이번 영상은 빌드업 안하고 그냥 쿨키드 유얼셀프 리뷰거든요. 근데 이게 게임이 이상해. 봐봐. 뭐야? 내 표정 어디 가고 웬 마피오소가 더 있냐? 그렇습니다. 오늘 리뷰는 잼민이 마피오소! 아, 너무 억진데 이거. 그래서 오늘은 잼민이 마피오소로 사람들 한번 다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I see him. Kill him.
잼민이 마피오소 출격! 하나! 친구를 불러요. 둘! 사람을 찾아요. 와우! 일로 오세요. 둘인 것 같은데? 여기! 아. 오. 오. 오! <laughs> 죽으시고. 시드레싱이 보인물 같거든요? 스타부터 죽이자 이거. 어떻게, 어떡하냐. 어, 줄까, 줄까, 등 줄까, 줄까? 아이고! 한 대, 두 대, 어, 두 대. 나가! 던져버려! 자, 이제 친구를 불러요. 뾰로롱. 안녕, 얘들아. 저기요? 앞에 거기 친구 있는데. 와호! 아! 일로와, 게, 아니, 게스트 아니지. 여기. 오케이. 피하고 한 대. <laughs> 잘 가시고. 다음 저 게스트를 한번 은밀하게 잡아볼라 했는데 잠수가 아니었네요. 아이고! 이제 두또 말했겠지 그러면? 어허 어허 어허. 아! 이거 어떻게 넣었냐? 찬스는 뭐하냐? 한 대! 스태미나 없다. 하하, 어떡할 거지? 아, 내려가네? 그냥? 어, 이러면 어쩔 거야, 이러면 어쩔 거야, 이러면 어쩔 거야. 너 분쇄당했어. 아이고! 한 대. 찬스 잡아야 돼, 찬스. 지금 오른, 알랄랄랄랄. 찬스 잡기 힘들거든요? 왜 자꾸 맞아주냐? 아이고, 아프겠다, 아프겠다. 아이고, 아프겠다. 어이씨, 스태미나가 없다? 뭐, 이 분 남았으니까 천천히 할게요. 뭐가 안 돼, 뭐가 안 돼, 뭐가 안 돼. 어, 그래. 어, 피하기. <laughs> 아이고! 안 돼!
브레야 일로와. 브레야 일로와. 이게 아니야. 어? 아 그래 저기 있지. 일로와. 한 대! 한 대! 아! 왜 맞았지? 브레야 일로와. 브레야 도망가지마. 브레야 도망가지마. 우리 친했잖아! 친했잖아 우리! 여기! 오케이! 어, 한 대. 야 도망! 어! 오, 어떻게 살았어? 오케이! 야, 왜 이렇게. 어, 저기 있다. 안녕! 아이가! 스트라이크 한 대! 어, 두 대! 세 대! 어, 왜? 세 대! 나가! 야, 게스트가 뭐 이리 많냐? 뉴비 come on 뉴, 뉴비야? 한 대. 어, 어, 두 대! 어, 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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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왜 안 맞았냐? 그럴 수 있죠, 뭐. 어, 야, 왜 이렇게 팔이 짧냐, 얘. 여기. 아이. 뉴비야, 좀 잡혀줘. 왜, 그래 왔네? 뉴비야, 좀 잡혀줘. 여기! 그렇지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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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 먹게요! 어, 뭐야, 뭐 먹었어, 쟤. 아이고! 어, 친구 부르기. 아, 이게 지금 버그 때문에 이게 안 불러와져요. 야, 돈 튕겼다. 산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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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. 어, 두 대. 어, 두 대. 어, 보에서 또 재정이! 한 대. <laughs> 어, 어, 투타임, 투타임 일로와, 투타임. 어디 도망가. 아이고! 죽어. 근데 저기에서 쟤 내가 나간 거니? 죽은 거지? 근데 저기서 누가 더 구임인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한 대 때려보겠습니다, 얘를.
어, 얘 뉴비다! 자, 얘 남겨둬야 돼. 남겨둬야 돼. 따네, 따네, 따네. 얘들아, 빨리 찾아라. 여기 있다. 너의 팬이 되게 해줘. 어? 한 대. 어, 투, 두, 두 대. 볼도도 최정이! 얘 죽었다, 이제. 얘 노리면 돼요. 뭐야, 안 죽었네? 어? 어! 한 대. 두 대. 까비. 왜 서버가 끊기냐? 아그작! 가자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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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 나이스! <laughs> 왜 밀어, 왜 밀어, 나 왜 밀어? 밀지 마! 밀지 마! 밀지 마!